네 번. 자, 갈게요. 델피에로. 제발 살려줘. 갈게요. 야, 깨. 깨고 호나우도에다 깨. 다섯 번 깨. 아, 제발. 씨. 하나, 둘, 어? 클럽팀으로 가라고? 아니야, 클럽팀 잘 안 붙던데. 다섯. 아, 네, 네, 뭐야, 셋이야? 셋? 네. 아니야, 요즘 뒤에 안 붙어. 아, 제발, 씨, 이거 붙어야 되는데. 안 되면 다음에 또 도전하는 걸로. 네 개, 다섯 개. 오케이. 여러분들의 힘을 받아서 한번 델피에로 갑니다. 이운재부터 선방 넣고 스콜스, 스콜스, 반바스텐으로. 아. 자, 형님. 넥스 형님 한번 붙여주세요. 가볼게요. 델피에로 오카입니다. 아, 제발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제발 델피에로 쓸 거야. 팔 게 아니에요. 네 번. 자, 갈게요. 델피에로. 제발 살려줘. 갈게요. 야, 역시 뿅티비지. 이게 바로 뿅티비지. 우! 이게 뿅티비입니다. 우! 우! 우후!